8월 10일 월요일 성령 충만한 하루를 위한 듣는 묵상. 오늘의 본문은 고린도후서 3장 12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어떤 도시에 들어가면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한 일이 그 지역 회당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설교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설교는 단순히 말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말은 삶으로 연결되어야 하고 삶으로 그 말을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설교는 그의 삶, 신앙 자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머물렀을 때에도 동일하게 말씀 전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토론을 벌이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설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은 반대하고 비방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들은 구원의 메시지를 거부할 뿐만 아니라 바울을 잠잠케 하기 위해서 다른 도시로 쫓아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유대인들이 그리스도께 돌아오지 않는 것으로 인해 무척 괴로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는 이스라엘의 메시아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을 성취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유대인을 포함해 누구든지 기뻐해야 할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많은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에 대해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기뻐해야 할 소식에 도리어 마음이 완고해져 바울을 배척했고 그런 유대인들을 상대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여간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소망은 지금 우리 시대의 일반적인 의미인 간절한 바람, 갈구하는 열망이 아닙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이 설명한 대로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행하신다, 이것을 확신 있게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확신 때문에 바울은 지금 공개적으로 그리고 거리낌 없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담대하게 말하는 바울의 입과 복음을 듣지 않으려는 유대인들의 귀가 대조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이 듣지 않으려는 이유로 그들의 시야를 가린 매개체를 수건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건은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도록 영적 지각을 가리는 어두움을 말합니다. 수건이 그들의 마음과 정신을 덮었기에 진리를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러면 영적 지각이 없는 또 분별의 능력이 없는 유대인들에게는 구원의 문이 닫힌 것일까요? 오늘 본문 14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사랑하는 신광의 성도 여러분, 가끔 그럴 때 있으시죠? 삶 속에서 마주한 문제를 도저히 해결할 수 없을 때 에라 모르겠다, 덮어두자, 고민 자체를 미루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너무 힘들기 때문에 선택하는 방법이겠지만 아무리 꼭꼭 숨겨두고 또 가려놔도 그 문제는 스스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언제라도 열어보면 그대로 있던지 혹은 더 큰 문제가 되어 여러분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만약 여러분이 지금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고 삶의 문제를 믿음으로 이겨내지 못한다면 주님께로 돌아가 답을 구하십시오. 그분께서 수건을 벗겨주셔서 여러분의 영적 지각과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믿고 진실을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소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소망이 무엇인지 기억하시죠? 이 소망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님 가운데 이번 한 주 삶의 힘든 고개를 넘어가야 하는 그 고비에 서 계시다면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분과 함께 넘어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생각해 볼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삶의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시나요? 이 질문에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